악어캠핑TV 왔습니다.
자, 악어캠핑TV 막둥이, 오늘은 워터파크 가는 날이죠. 오늘 캠핑하는 거 아니고 워터파크 갑니다. 어제는 놀이동산, 오늘은 워터파크. 오늘 가서 재밌게 놉시다. 워터파크에서 봐요.
워터파크로 뿅!
짠! <laughs> 악어캠핑TV 드디어 왔습니다. 어디냐, 여기 어디야? 워터파크 경주? 경주 어디? 저길 봐야지, 화면에 저길 봐야지, 어딜 봐. 경주 캘리포니아 비치. <laughs> 한 바퀴 돌아, 한 바퀴 돌아, 한 바퀴 돌아. 춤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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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춤춰.
아니,
<laughs> 아, 네, 뿅. 자, 지금?
어.
아, 진성아, 막동아, 나 좀 살려줘. <laughs> 나 좀 살려줘, 여기, 여기. 야, 여기. 아, 죽겠네. 아.
우와. 우와. 난 이 회색 이거 절대 안 가. 내가 아, 안 돼.
진성아, 진성아, <laughs> 막동아, <laughs> 막동아, 찍는다.
아. 여기 봐야지. 뒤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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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 뭐하니? 응. 응. 어디로 갈 거야? 요거 탈 거야? 타? 타. 민성아, 이쪽, 이쪽, 이쪽. 더 와, 더 가. 아닌가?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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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절로 가야 되네. 더 이거 타. 어. 가. 어!
이거 탈 수 있어? 이거 탈 수 있어? 안 무서워?
나 이거 샀어.
탔었어? 천천히 타. 천천히 타. 아, 오늘 소감
왜?
재밌어요? 많이 재밌어요? 구독, 좋아요 해야지.
샀어.
<laughs> 빨리 타!
안녕.
출발! 진성아!
아빠 이거 타봐.
악어캠핑TV 막둥이. 자, 오늘 물놀이터 재밌나요?
네.
근데 좀 무서웠나요?
네.
많이?
네.
조금 많이.
많이.
많이 무서웠나요? 엄청 겁쟁이네요.
네.
<laughs> 햄버거 먹고 다시 우리 물놀이터 갑시다.
그래요?
어디 어디? 저기요?
네.
저기 갑시다. 물놀이터 다시 갑시다.
그래도 누나들 오면 콘다랑 햄버거 시키고 그 다음에 다 먹고 절로 가겠습니다.
저기요? 물놀이터요?
네.
알았어요. 안녕.
누나 안녕. 아니야.
내가 이겼지?
어, 진성이, 아니, 아빠 2승.
내가 이겼어. 아, 나 한 번 이겼어. 다시.
아니.
다시, 다시. 아, 안 쓰지 마. 하나, 둘.
둘, 셋.
내가 이겼어.
어, 뭐야, 왜 내가 나오지? 아, <laughs> 잘못 찍었어! 아, 시작!
다시 시작하면 좀 더 들어가야지.
아니, 뭐야. 얼마 있지도 않았잖아.
<laughs> 내가 이겼지?
아니? 아, 몰라요, 몰라요.
내가 이겼어?
둘 다 같이 나왔어.
다시. 하나, 둘.
아빠 승!
아! <laughs> 다시, 다시, 다시. 다시, 다시. 다시, 다시. 빨리, 빨리. 아, 왜 자꾸 그러. 하나. 하나, 하나, 둘, 셋. 내가 이겼지, 내가 이겼지.
어.
어, 엄마야. 너 1대0. 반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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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칙. 와. 모자 쓰세요.
<laughs> 꺼, 꺼, 꺼. 하나, 둘, 셋. 시작.
누가 이겼어? 내가 이겼지.
<laughs> 진성이, 진성이.
내가 이겼어, 내가 이겼어. 내가 이겼어. 넌 졌어. 아, 들어가세요.
알았어.
와, 끝난 거 제일 센 거 같다. 간다, 아빠. 간다, 여기. 와, 뭐야?
자, 이제 우리 물놀이터에서 나갈 거예요.
뭐야?
아! 짜잔! 악어캠핑TV 오늘 어디지? 경주월드 캘리포니아 비치. 재밌게 놀았나요?
네.
캠핑 안 하고 오늘은 물놀이터에 왔습니다.
네.
안녕!
오늘 재밌었나요? 재밌었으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
안